My dear, I try to be clear, my love. Oh, my dear, over and over you wanted me to play it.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Set me free. Stupid Cupid, stop me from coming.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이고, 저 닭들 좀 보세요.
상큼한 곡들이었죠. 맨디 무어 Stupid Cupid, 또 모카의 The Best Thing, 그리고 오르골에서 왠지 흘러나올 것 같은 노래였어요.
도착했습니다.
단체로 한다고 해도 어릴 때 주사바늘만 봐도 울었었는데 어느새 커서 고등학생이 되고 자발적으로 헌혈에도 참여한다.
안녕하세요. 자, 지금 설치를 했는데요. 여기 비포장길로.
아, 예. 메모해야 되겠네.
예. 메모 안 하셔도 돼요. 다 비포장길이 아니, 이렇게 흙으로 됐, 된 곳은 참 힘듭니다. 무게는 엄청 무거운데, 그래서 이렇게 고생을 합니다. <laughs> 이렇게 고생. 조금 있다가 저기 시원한 산에서 내려오는 약수물로 세수해야죠. 이렇게 안에다 설치를 다 끝내고 마쳤습니다. 네. 이제 어르신께 이제 설명해드리고 사용법하고 주의사항 같은 거 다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아, 빨리 저 물에다 가서 씻고 싶네요. 완전 산 중턱 막다른 곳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닭들도 다 놔서 먹이네요.
음, 그럼 누른 다음 몇 시간 후죠? 그럼 몇 시간 이게 자동 다 꺼, 꺼지는 거죠?
꼭 설정한 시간 있잖아요.
몇 시간? 예, 몇 시간?
요거 몇 시간 놓은 거 다 지나면 자동으로 다 꺼져 있지.
요, 요거, 요거, 요거 영이라고 나와야 됩니까, 이게?
예.
이게 영으로 나오는 거죠?
요것도 영이 되지. 나중에 사십이 시간 지나면.
아, 다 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그 기본 세팅이 육십오 도로 여섯 시간에서 뭐 여섯 시간도 있고 일곱 시간도 있고 다 달라요.
아, 다시 하면은, 예, 요거, 예,
그러니까 하여튼 일단 여섯 시간에 이, 이 제품은 서른여덟 시간이 돼 있어요.
예, 예.
서른여덟 시간이.
이렇게 되면 서른여덟 시간 됐는데 한번 말려 보시고 어르신이 다, 네, 네, 육십오, 공육.
아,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예, 예, 가만히 있어요. 그러니까, 육십오, 육십오, 예, 또 육십오. 이건 또, 이거는,
아이, 이거는, 요거는 요 건조기 안에 온도가 육십오 도 맞춰 놓으니까 아까부터 돌아갔으니까 육십오 도로 다 올라간 거야.
아, 예, 예.
그러니까 여기 히터에 빨간불이 탁 나갔잖아.
어, 또, 이거는 똑같게 돼 있는 거예요, 이거는?
예, 그렇죠. 아니, 이제 여기서 식을 거 아니에요.
아, 예, 예,
조금 식어서 육십사 도, 육십삼 도가 되면은 다시 히터에 불이 탁 들어와서 또 대표 육십오 도까지 올려놓지, 온도를 올려놓는 거야.
예, 예, 예,
그리고 여섯 시간이 지나면은 자동으로 십일 도 떨어져 가지고 오십사 도나 오십오 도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육십오 도로 해서 나머지 시간 동안 계속, 계속 하면은 다 타버린다니까.
예, 시간, 이거, 이게, 배, 뭐, 배습입니까?
배습, 예.
예, 예, 예,
여기 보면은 배습 예약 시간이라고 돼 있어요.
예.
여섯 시간 뒤에 배습해라 그 말이야.
아, 예수, 아, 에어컨, 그, 배습,
알았죠? 아주 꼼꼼한 어르신입니다. 전부 하나 다 이렇게.
배습 하라는, 하라는 것이군요. 그러니까.
네.
배습하라고 돼 있으면 영으로 돼 있을 경우에 이제 다 끝나고, 몇 시간 지난 다음에, 예.
예. 예. 그런 건 어르신이 안 적어도 된다니까.
아, 하다가 되는 거예요?
컴퓨터가 자동으로 다 되는 거예요. 어르신이 여섯 시간 뒤에 뭐 와서 작동을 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아, 하다가 하는 거예요.
예.
그냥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육십오 도, 예, 예, 세팅하면, 예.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이거?
내일 아침 오면 다 끝나 있어.
배습, 아,
어르신이 뭐 이걸 여섯 시간 뒤에 하는 거. 예를 들어서 이거를 만지실 때는, 아, 여섯 시간 동안 찌는 것보다 한 일곱 시간이나 여덟 시간 동안 쪄서 더 빨리 말리자.
예.
그럼 한 두 시간 더 찌면은 뭐 한 서른다섯 시간이면 말라요. 진짜로. 그런데 사람마다 다 뭐 찌면은 맛이 있니 없니 뭐가 어쩌니 저쩌니 다 하도 그 박사님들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그리고, 그러니까, 예, 배습하면은 지금 이미, 이미 지금 자동으로 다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끝나는 거죠.
그렇죠.
예.
아니, 그 저게 석유에서 세팅된 걸로 할 때는 요거, 요거 눌러서 사용하실 때는 그렇다고.
세팅된 걸로.
그러니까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와서, 예, 뭐 몇 도에 놓고 오십 도 뭐 이럴 때는, 날씨가 이럴 때는 뭐 아니면 고추가 얼을 때는 뭐, 뭐 오십사 도에 놓으세요, 사십팔 도에 놓으세요, 몇 시간 놓으세요.
예, 그러니까 이거 누르세요. 그래, 그래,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그, 그, 그거 귀찮으니까, 그, 골치 아프니까, 그, 예. 예.
그래서 그냥 어르신 손으로 갖다가 <laughs> 꼭 눌러.
예, 그러니까, 그, 그, 그거, 그죠.
그러면 저 팔이 딱 육으로 바뀔 거야. 봐.
예.
그 요것도 바뀌고. 그 요렇게 하면 다 되는 거야.
예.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덜 말랐을 경우에, 예, 너무 덜 말랐을 경우에 여기 이제, 안, 안 해도,
되는 거고. 더 말랐을, 저번에 고추 넣었는데, 아, 조금 더 말려야 되겠다 그러면 처음에 요거 딱 눌러서 삑 한 다음에 세팅 됐잖아요.
예, 예,
띡 됐잖아. 아, 저번에 서른여덟 시간 했는데 한 마흔두 시간으로 나, 놔보자.
예,
그러면 다음날 와보면 영락없게 <laughs> 잘 말려 있겠지. 그러니까 조금 덜 넣든지 아니면 배습을 한 여덟 시간 동안 쪄.
예,
그러면 좀 덜, 덜 하고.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를 만질 필요 없이 요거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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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섯 시간 후에 말이죠.
예. 그러니까 요거, 요거를 해요. 예. 예.
영으로 다 돼 있다면서요. 이게 이제 나, 아, 영으로 지나면
예. 여섯 시간 지나면은 요게 십 도가 떨어져. 십일 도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아니, 이거는 여섯 시간 뒤에 삼십팔에서 육 빼봐요.
어, 떨어지고 영으로 되고요.
그럼 서른두 시간 동안 말리는 거야.
아, 서른두 시간 예.
계속 마이너스가 돼요. 이것도, 이것도.
예.
이거는 자동으로 이제 여섯 시간 뒤에는, 그러니까 여섯 시간을 맞추든 일곱을 하든 다섯 시간 동안 찌든 그건 어르신이 알아서 하는데, 요게 찌는 게 조금 적어지면은 온도가 늘어나.
예. 아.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 방법도 있다니까. 안 쪄. 하도 뭐 안 찌는 게 뭐 고추 맛이 없다 뭐 뭐 근데 무슨 뭐 쪄가지고 하는 게 뭐 얼마나 고추 맛이 있고 없고 나는 모르겠어요. 안 찔 때는 처음부터 습기를 빼는 거예요. 밖으로. 찌지 않으니까 습기가 아까 뒤에 보셨죠? 바, 바람이 막 나오잖아. 그럴 때 오십오 도로 육십오 도로 해서 계속 칠십 시간 하면 고추 싹 다 타버리죠. 그러니까 온도를 오십오 도. 아까 얘가 몇 시간 지나면은 오십사 도나 오십오 도로 떨어진다 했잖아. 그리고, 그리고 나머지 시간 말린다 했는데 오십오 도로 처음부터 쪄서 시간을 대신 칠십 시간 길게 했잖아. 삼 일.
그러니까 저, 저 쉽게 나는, 나는 말이죠. 이렇게 기본으로 초기화를 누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이, 네. 조금 더 시간 늘려야, 늘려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이렇게 자, 자동으로 되니까, 자동으로 되니까 이제 자동으로 된다 한 다음에 여, 저 여섯 시간 후에 에, 그,
예. 네. 아니, 이렇게 말려 보시라니까, 그냥. 이렇게 눌러가지고, 누르면 딱 이렇게 세팅이 되잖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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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성하고, 예, 했어.
이렇게 해봤어. 근데 그 다음날 오늘 지금 넣었어. 그러면 내일 오후 됐는데도 서른, 한 남아있는 걸 한 네 시간이면 완성된다고 나왔는데, 여기 공네, 공사로 될 거 아니야.
내, 내, 예, 그럼, 그,
네 시간 남았는데 보니까 조금 더 말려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여섯, 일곱 시간이든지 뭐 여섯 시간이 더 한 몇 시간, 몇 시간 더 누르면 되지.
예, 그거, 요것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요것만 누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 그렇게, 그것이 제일 쉽잖아요, 그게.
예, 예.
그리고, <laughs> 아니,
제, 제가 이거 하루에 매일 두 집씩 다니면서 이 설명을 하려니 <laughs> 너무 힘들어.
그, 여, 여섯 시간, 여섯 시간은 이거 그러면 여섯 다, 다 지나면은 영으로 나온다는 얘기 아니에요, 이게?
예, 예. 영으로 되면서, 예, 여기서 여섯 시간이 빠지지.
영으로 되면서 요거는 남아있던지. 여섯 시간, 아, 여기서 여섯 시간이 빠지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빠지면서 요거는 다시 할게요, 어르신.
예.
봐봐요. 육십오 도로 여섯 시간 동안 찌는 거야.
예.
근데 여섯 시간 동안 찐다는 걸 왜 표시해 놨어요?
예.
여섯 시간 동안 찌면서 서른여덟 시간 나머지 총 가동 시간이 서른여덟이야.
예.
총 서른여덟 시간 가, 가동하는데 여섯 시간 동안 찌면은 여기서 둘이, 두 개가 남지.
추가로.
나중에 여섯 시간이 지나면은.
예,
그리고 왜 요걸 요렇게 하는가 하면은 여섯 시간 동안 찌고 나머지 시간대는 이 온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오십사 도로 떨어진다고요, 이게.
예, 예, 예,
그리고 나머지 육이 뺀 서른두 시간 동안 말리는 거야. 그런데 한번 말려보고 서른여덟 시간 말고 조금 더 해야 되겠다 그러면 사십 시간 해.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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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서,
그 사십두 시간. 그러니까 고추가 첫물 따느냐 뭐 끝물이냐 따라서 끝물에는 막 아유 고추 뭐 똑같이 했는데 고추가 다 색이 까매졌다.
그대로 계속 놔, 그 다, 다, 이거 놔두면은 어떻게 돼? 다 끝나면은 이게 기본적으로.
아, 내일 아침에 내일 모레 사십 시간 지나면 다 깜깜해져 있죠.
아, 아, 다 끝, 저, 저, 꺼져, 꺼져 있는 상태라고.
다 꺼져 있다고. 자동으로 꺼져 있다고. 그러면 뚜껑 열고 뚜껑 열고 가서 비닐봉지에다 담으시면 되지.
아, 뚜껑 열고. 이, 이 상태로, 이 상태로 뚜껑 열어도 상관없어요?
예. 그럼, 아, 지금도 열으세요. 열으면 되지.
네, 아, 이렇게.
아유, 세상에 이렇게 좋은데 뭐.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고, 요거는, 요거는 찌지 않으면은 시간을 길게 해야지.
무슨 얘기 알겠어요. 아,
대신 온도도 한 십 도 더 낮게 해야지.
예.
요렇게 하면 요렇게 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하는 분들도 많고, 다 그때그때 달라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뭐 무슨 원칙에 뭐 에프엠으로 꼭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이런 게 어딨어요.
다, 다 끝, 그러니까 다 끝나면은, 다 끝나면은 이제 깜깜해지면은 그때 가서, 그때 가서 다시 켜고 조금 모자라면은 자동 꺼지잖아요.
자동으로 다 깜깜해져 있다고. 다, 다 자동으로 꺼진다고 이게. 예, 자동으로.
그러면 다시 켜고 모자, 저 덜 말랐으면은, 그리고 다, 다시 이제 이거 저거, 뭐 한,
네. 다시 더 놨으면은 사람 있으면은 상황 봐서 한 몇 시간 남았는데도 더 해야 되겠다면 여기서 누르면 되는데 다 꺼져 있어.
예. 한번 쓰면 꺼져 있으면, 예,
근데 이렇게 보니까 조금 덜, 더 말랐으면 좋겠어.
예,
그러면은 그때는 찌면 안 되지.
예,
찌지 말고 처음에 아까 있던 온도 오십오 도나 오십사 도에다 놓고 예를 들어서 요거를 갖다가 한 다섯 시간으로 공오로 놓으면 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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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으로 나, 아, 공으로, 아, 아, 당겼어요.
예. 예. 알았죠? 딱 꺼냈는데, 꺼냈는데 이래 보니까 어?
예,
한 몇 시간 더 말라야 되겠네? 그러면은 온도를 일단 떨어뜨려 놔야지. 그리고 찌면 안 되지. 뭐 다 쪄가지고 막 지금까지 말린 거니까 왜 쪄?
예, 예,
그 영에다 놓으시고, 그리고 요거는 한 다섯 시간만 더 말리면 되겠다 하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아, 공으로.
예, 예. 요거는 찐, 찌는 거라고 습기를 안 빼는 건데, 이렇게 이에다 놓으면은 습기를 저기 두 시간 동안 찐다는 얘기야.
그래, 요거만, 공만, 예. 요거는 그냥 놔둬버리고, 요거 공만 넣으면,
습기 안 빼고.
예, 예.
근데 조금 덜 말라가지고 다시 가동시키는데 왜 쪄요? 처음 습기를 계속 밖으로 빨아내야지.
그, 요것만 맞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나중에 이제.
네. 아, 그런데 한번 해보시라고. 요 상태로, 이 상태로 한번 해보고, 그건 나중에 얘기하시라고. 요렇게 놨는데 대부분 어르신들 보면, 아이고, 더, 더 시간 늘릴 것도 없고, 뭐, 줄일 것도 없고, 한 여섯, 일곱 시간 쪄가지고 뭐, 요렇게 하니까 딱 맞아. 와서 비닐봉지로 담기만 하면 돼. 이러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야.
해보죠? 아, 그러면 그냥,
그리고 또 요렇게 하셔도 되고, 오십오 도나.
예. 서, 서, 설명, 설명서는 어디에 있어요?
요렇게 놓으셔도 되고. 지금까지 설명해 줬잖아요.
예, 설명서는, 아, 이거, 아, 요거, 요거, 요것이?
<laughs> 이 안에 있잖아, 안에. 그것도 있고, 이 안에 설명서 있잖아.
예, 예.
열어보셔요, 거기. 그 열어보셔요.
저기 제일 위에 있네. 제일 위에. 제일 위에 저기 안에 있잖아요.
아.
한번 만져보세요. 이렇게 후끈후끈해. 그러니까 여기 문 열어 놓으셔야 돼, 양쪽으로.
아, 근데 설명서를 내놔야지.
아이고, 이만 마치겠습니다.
어, 뜨겁네.
네, 설명해드리고 가는데 오늘따라 더 너무 힘드네요. 다이어트 하느라고 하루에 한 끼밖에 안 먹으니까 너무 힘들어요. 집에 가서 이제 한 끼 먹는 거 오늘 먹어야죠. 자, 이상 양평, 양평 용문면 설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